네, 안녕하세요. 전명준이라고 하고요. 어, 이제 저랑 함께 그 에이블톤 라이브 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여러 가지 살펴보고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 툴을 이용을 해서 음악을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에이블톤이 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에이블톤은 정확한 명칭은 에이블톤 라이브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은 이제 음악을 만드는데 어, 쓰이는 어, 툴입니다. 그래서 그 음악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요즘에 그 핫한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툴의 장점을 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전자음악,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디엠이라고 부르는 그런 반복되는 어, 루프성을 가진 음악들, 힙합 이런 것들을 만드는 데 최적화가 되어 있고요. 또 에이블톤 라이브라고 했잖아요. 이 프로그램의 그 full name이 그 라이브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아서 어, 그 상대적으로 요즘에 가장 이제 인기, 인기 있는 그런 툴이 되겠습니다. 어, 사실 음악을 만드는 데 뿐만이 아니라 그 미디어 아트 쪽에서도 일종의 그 미들웨어로 많이 쓰여요. 예, 그래서 어, 이게 잘 뜯어보면 그 음악만 만드는 게 아니라 영상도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는 여기서 미디어 아트 형태로 제작이 가능하고요. 또 다양한 이제 전자음악 그 음향 효과들도 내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만들 수가 있는 그런 고급 기능도 지원을 해요. 그래서 사실 음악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뭐 그 미디어 아트 분야, 또 어, 네, 그 영상 분야, 또 전자음악 분야 이런 데서 다양하게 쓰이는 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에이블톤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 유료예요. 유료인데 얘는 이제 구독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정식적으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그 이제 학생분들이시면, 학생이시면 그 여러분들 그 대학, 그 대학교 신분증 있죠. 그 학생증 혹은 재학증명서를 이제 가지고 그 국내에 공식적으로 이제 그 학생 인증을 통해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경로가 있어요. 바로 요 기어라운지라는 사이트인데요. 이상수 씨 보이네요. 어, 여기 가시면, 어, 숍 가셔서 소프트웨어, 여기서 이제 에이블톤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와요. 그래서 에이블톤 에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네, Suite Edu, 뭐 Standard Edu 이렇게 있는데, 어, 같은 Edu인데 가격 차이가 꽤 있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차이는 그렇습니다. 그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을 제작하거나 또 미디어 아트에 쓰이는 미들웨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요 Suite 버전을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나는 이제 음악만 할 거다, 그러면은 요 Standard만 구매를 하셔도 되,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 Suite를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게 더 많은 그 다양한 사운드, 다양한 샘플들, 그 다음에 다양한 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그 Suite 버전을 사용을 하게 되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Suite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제 나는 이제 일반인이다 그러면은 사실 요 에이블톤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어, 좋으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그 환차익이 있기 때문에, 그 환율 그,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구입하시는 게 조금은 저렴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나는 뭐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그러면은 요 에이블톤에서 직접 사이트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요 에이블톤 같은 경우에는 그 한, 그 영어, 일본어, 그 다음에, 어, 독일어, 그 다음에 중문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는데요. 어, 한국어 지원이 곧 될 거예요. 그래서 매뉴얼은 이미 한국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국어가 있기 때문에 이 매뉴얼 통해서 보셔도 되고요. 나중에 정석적인 그 정, 정식으로 이제 한국어가 지원이 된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후반 버전 되면은 이제 한국어로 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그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Try Live for Free 들어가시면 가입을 하시면은, 어, 구십 일 동안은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체험판으로 구십 일 동안 사용을 하시다가 정식적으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 이제 저는 이제 맥을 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맥 오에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인텔 only가 있고요. Universal 있어요. 저는 이제 그 애플 실리콘 맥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예, 지금 강의를 위해서 사용되는 컴퓨터는 지금 맥 미니 엠 원 칩이 달린 맥 미니인데요. 어, 애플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기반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Universal로 다운을 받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나는 인텔 씨피유가 장착된 맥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은 요 유니버설 말고 인텔 only로 다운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거 차이는 씨피유에 따라서 퍼포먼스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인텔 only로 다운을 받으셔도 이 엠원 그 애플 실리콘 맥에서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데요. 약간의 퍼포먼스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반부 가서 그 외장 플러그인을 사용하게 될 일이 좀 많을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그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씨피유 맞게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체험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입을 하셔야 돼요. 또 New Customer Please Create New Account, 여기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그 컨트리는 바꾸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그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기입을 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고 나서 구매, 그 이제 다운을 받고 이제 데모판을 구비를 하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베타 유저라서 일단 베타를 설치를 했는데, 정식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아이콘 색깔 차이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를 설치를 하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기본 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팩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 어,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정식 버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구매를 한 버전에 따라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 구매를 하시면 어, 스위트 버전 같은 경우는 이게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팩이라고 되어 있고 여러 개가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에이블톤에서 제공을 하는 <clears throat> 또는 이제 외부, 외부에서 또 다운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장 악기들, 그 다음에 샘플들, 그 다음에 내장 소리들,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그런 미들웨어까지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본적으로 그 에이블톤 내장 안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나는 그렇지 않았다. 뭐 이제 뭐 그냥 깡통, 흔히들 이제 깡통이라고 하거든요. 그 프로그램만 다운을 받은 상태다. 그렇게 되면 요거를 일일이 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 이제 구매를 하시고 다운로드 받-, 받으시거나 이제 체험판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라이브 일레븐, 지금 최신 버전 일레븐이거든요. 일레븐 스위트. 아마 여기에 이제 그 트라이얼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예전부터 계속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또 라이트라는 버전이 있어요.
보게 되면 Lite라는 버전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무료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무료예요. 그 샵에 가면 라이브, 아, 여기 보면 인트로라고 있거든요. 인트로나 Lite나 비슷한 거예요. 비슷한데, 아, 한 가지 차이가 있으면, Lite 같은 경우에는 그 서른두 개까지 채널, 여기 보면 지금 인트로는 열여섯 개의 그 트랙을 지원할 수 있, 그러니까 열여섯 개의 악기, 서로 다른 악기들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Lite 같은 경우에는 요게 아마 그 수, 서른두 개 정도 아마 제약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인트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외장 그 인터페이스 같은 것들 있죠. 요런 것들을 구매하시면 따라오는 소프트웨어가 바로, 어, 이제 인트로인데요. 요 같은 경우 무상으로 제공이 돼요. 그래서 기능 제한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보시게 되면 제가 스위트를 설명드린 이유가 굉장히 뭔가가 많죠. 그렇죠? 스탠다드만 하더라도 비슷하긴 한데 밑에 보시면, 어, 뭐 지원되는 양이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 뭐 무상으로 사용, 그러니까 지금 저희랑 이제 계속 이 수업을 하는 데에는 사실 Lite 기능만 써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그 정식적으로 이제 공식 뭐야 좀 음악을 본격적으로 만들고 싶다 하면은 최소한 이제 스탠다드 정도는 돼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트라이얼 버전을 사용하게 되실 텐데, 그럴 때는 이제 그 스위트 버전의 트라이얼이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한 구십 일 동안 사용하시다가 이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에이블톤 라이브를 간단하게 한번 보게 되면, 어, 여기 뭐 사진 나와 있는데 입력을 하면, 네, 뭐 요런 식으로 흔히들 이제 사진으로 많이 보실 수 있는 요런 거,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어, 얘는 이제 다른 이제 작곡 프로그램이랑 조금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네. 아, 물론 예전 그 작곡 방, 작곡 프로그램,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작곡 프로그램처럼 사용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얘는 이제 말 그대로 라이브에 어, 이제 최적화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어, 뭐라고 할까, 사용하는 데 있어서 기존과는 접근 방식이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한번 저는 이제 베타인데 그냥 설치 한번 해보죠. 그냥 스위트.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시고 이렇게 데모를 구비를 하셨으면 그 번의 풀 버전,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거고요. 뭐 내장 샘플이나 이런 것들을 다 다운받으시게 되면 제가 거의 한 백 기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분들이 그 거가 그 컴퓨터가 카드 용량이 최소 백이십팔 기가 이상은 비워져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요 기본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만 해도 지금 삼 기가지만 이게 설치를 하면 십오 기가 정도 이제 그 넉넉한 용량을 확보를 해 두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이제 다운을 받고 설치하는 거 한번 같이 한번 해보죠. 네, 디엠지 파일 누르시게 되면 네, 이렇게 뜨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그 라이센스 동의를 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동의하시면 되고요. 검사 건너뛰기 해도 설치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어? 설치하는 건 쉽습니다. 그 요거를 드래그해서 옮기시면 돼요. 요거를 드래그해서 딱 옮기게 되면 이제 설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사이트는 이제 필요가 없어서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지금 이제 다운받은 용량 자체는 삼 기가였는데 지금 설치만 해도 거의 오 기가 정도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이게 용량이 더 커져요. 조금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 네, 설치 다 됐네요. 그래서 설치를 다 하셨으면 요거 이제 추출해서, 추출해서 지우고요.
자, 그 다음에 응용 프로그램 그 Launchpad 들어가셔서 라이브를 한번 켜보도록 하죠. 처음에 킬 땐 조금 로딩이 걸려요. 예, 왜냐면 이런 검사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설치들을 계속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열기 누르시면, 예, 그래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인텔맥 같은 건 조금 걸려요. 근데 이건 이제 엠원이라서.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활성화를 시켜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로그인하신 그 에이블톤 사이트를 자동으로 접속을 하고요. 로그인을 하게 돼요. 그래서 로그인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인증이 되는데, 요거를 인증을 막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 인증 대수가 제약이 되어 있어요. 어, 다섯 대까지 제약이 되어 있고요. 동시에 이제 요거를 킬 수 있는 거는 두 대 정도 동시에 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포맷을 통해서 다섯 대를 다 채웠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여기 이제 그 로그인을 하셔서요. 고객센터 같은 데 가셔서 나 라이센스를 초기화시켜 달라. 나 지금 다섯 대 다 썼다. 이렇게 하면은 확인을 통해서 초기화를 시켜주게 됩니다. 근데 나는 근데 뭐 그냥 살짝 볼 거라서 상관이 없다. 그러면은 요거 authorize later 누르게 되면은 저장 기능이 꺼진 채로 사용이 가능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내장 프로그램 설치 다 끝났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주황색으로 뭔가가 이렇게 떠 있죠. 그쵸? 그리고 saving이, saving과 exporting이 제약이 되어 있다. 그래서 Y 누르게 되면 인증을 해라 라고 뜨고, 최초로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요거 이제 에이블톤에서 만든 음원들인데요. 요거 플레이를 시켜보면
Standing in the rain, water on my window pane. I was doing silly things just to make you mad.
이런 식으로 이어서 한번 보게 되면,
In between red and blue, yeah. Tell the truth, there's nothing to lose. We're already gone and it's late, so it's best that I be home.
네, 이런 식으로 그 에이블톤에서 만든 <clears throat> 데모 음원을 한번 들어보실 수가 있고요. 어, 요거 이제 자세한 유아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대충 한번 살펴보게 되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 툴을 처음에 사용하게 된 계기가 되게 이뻐서 그렇거든요. 지금 보게 되면 뭔가 단조로우면서도 <clears throat> 기능이 뭔가 알차게 보이죠. 그렇죠?
저는 이제 이뻐서 <laughs> 사용을 하게, 사용을 <clears throat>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건데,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지금 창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창들은 어, 떼서 따로 볼 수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한 가지 이렇게 따로, 어, 보려면 view 들어가셔서 second window 기능을 키셔서 요걸 따로 켜서 사용을 하게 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단 설치랑 간단하게 데모 이렇게 살펴봤고요. 어, 요 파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상태에서 여시고 끝이잖아요. 그럼 다시 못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시면 파일에 들어가셔서 Save Live Set As, 이제 데모니까 아마 가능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셔서 저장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What's New in Live 일레븐 누르시면 라이브 세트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요거를 통해서 요거를 불러다가 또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차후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설치를 다 하셨으니까 한번 본격적으로 유아이, 어, 차근차근히, 어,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